어, 신용협동조합 지도자 과정을 어, 김순자 여사와 함께 수료를 했고 이월 이십팔일 뭐 순천 세강병원에서 오늘 뭐 여기 와 계시는 김순자 여사와 혼례식을 어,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오월 강천동 시민아파트 A동 입, 입주하면서 강천동 마을운동에 투신을 하게 되면서 했고, 시월 때는 광천 삼화신용협동조합을 인수하면서 본격적인 협동조합 운동에 나서게 됩니다. 칠십칠 년 시민아파트 A동 반장으로 천구백팔십 년 이월 광천 삼화신용협동조합 총회에서 이사장에 선출이 되셨고, 그리고 오월 십팔일 오일팔 민주항쟁을 맞아서 계엄군의 만행을 목격한 후에 시행렬에 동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월 십구일 옛 삼화신협 사무실에서 유인물리 투사회보를 들불야학 구성원들과 함께 제작을 하십니다. 오월 이십일일 도청 앞에서 집단 발포가 있었고, 그리고 이십이일 도청 옥상에 적의를 게양하신 분도 김영철 열사고요. 이십삼일 시민 궐기대에서 분수대에 올라 사자후를 토하신 분도 김영철 열사십니다. 그리고 이십오일 마지막 시민항쟁 실행위원회 항쟁지도부가 결정이 될 때 남으셨고 체포 후 상대로 연행이 되십니다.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 일심 군사재판은 십 년형을 선고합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형집행정지로 석방이 됐고요. 그리고 팔십 받고요. 팔십사 년 일월 국립나주 정신병원에 입원하셨고, 그리고 구십팔 년 팔월 십육일 긴 투병 끝에 가족 약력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박용준 열사의 약력을 간단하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칠월 구일 됩니다. 육십사 년 영신영아원을 퇴소해서 광주 무등고아원에 입소를 하셨고요. 육십팔 년도에 서석초등학교를 졸업을 합니다. 간부에 입학을 하십니다. 무등고아원을 퇴소한 후 친구와 달방 생활을 하셨고, 십육 년 신용협동조합 지도자 강습회 때 김영철 열사와 운명적인 만남을 하게 됩니다. 칠십팔 년 칠월 들불야학의 특별 강화, 그러니까 교사로 활동을 하셨고요.
그 앞에서 늘 뛰어다니고 친구들도 시민아파트에 살았던 이제 친구들도 꽤 있고, 또 시민아파트 앞, 바로 앞에 보면 우리 어릴 때 그 아그레디 <laughs> 공장이 있었습니다. 예, 그 공장도 늘 다녔던 이제 기억들이 있는데, 사실 제가 팔십일 년도 삼월에 서울을 가게 되고, 그리고 팔십육 년도에 광주를 왔는데 박요선 열사님은 그 뒤로 계속 여러 차례 뭐 뵈고 저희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었는데 김영철 열사님은 한 번도 못 뵀어요. 못 뵈서 늘 그런 게 뭐랄까 마음 한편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 아무튼 우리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산자의
않으시고 이렇게 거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유독 오늘 인사가 마무리해야 하는데 제가 마이크 잡았네요. 너무너무 여러분들이 있어서 너무
국립민주묘지 역사의 문에서 우리는 오일팔 항쟁지도부 기획실장 김영철 열사 이십칠 주기, 오월의 불사조 박용준 열사 사십오 주기를 맞아 두 분 열사의 뜻을 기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유족을 대표하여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십칠 년 전 그리고 사십오 년 전 두 분 열사께서는 부당한 세상과 맞서 싸우며 인간의 존엄과 사회 정의, 이 땅의 민주화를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본 오늘입니다. 하늘에 계신 김영철 열사여, 민주, 인권, 평화의 도시 광주와 사랑하는 가족들을 구워 살펴주소서. 이제 세상 이루어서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래요. 들불야학의 일원으로 오일팔 투사회보 필경 등을 담당하며 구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마지막까지 항쟁의 복판을 지키다 계엄군의 총탄에 산화하신 영철이 형, 순자 형수님, 동명 조카, 선영이 조카, 연우 조카가 있으니까요. 저희가 용준 삼촌의 가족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용준 삼촌 가족입니다.
영수이 삼촌, 영철이 형이랑 간현이 삼촌, 상훈이 삼촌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두 분 열사의 뜻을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두 분 열사들의 삶이 헛되지 않도록 남은 우리가 계속해서 그 길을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동민 아빠 나 왔어. 더워 죽겠네. 에휴, 그동안 잘 계셨어? 에휴, 오늘 또 드디어 그날이 왔네. 그래서 다 모든 선배님이랑 후배님이랑 지인들이랑 다 오셨네. 보고 있죠? 이제 기쁘게 생각하시고 편하게 생각하세요. 네. 이제 이제 갈라요. 잘 계시죠? 아주 고맙고 감사하고.
그 말 안 했어, 일부러. 그 말하면 섭섭해할까 봐.